네, 지금 꽃이 너무 예뻐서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봅니다. 너무 이뻐요. 지금 이제 보통 꽃들이 다 지는데 얘는 질 생각을 아직 안 해요. 보니까 너무 이뻐서 그냥 지나기가 서운해서 예, 제가 찍어봤어요. 너무 이뻐요. 아주 예뻐요. 이거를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네. 국화, 가을의 여왕이라서 왠지 좀 시들었고 노란 거 이쁘네요. 얘가 어저께는 너무 이뻤는데 이제 지는 게 아까워서, 예, 아까워서 이뻐요. 이름은 몰라요. 근데 자, 여기 물고기들이 다슬기가 물속에 많이 있네요. 자, 예. 물망초? 물망초라나? 이름을 모르겠는데 이뻐요. 예, 물망초. 예, 다슬기. 냇물에 가서 맑은 물 1급수에 사는 다슬기죠. 그런데 예, 여기는 아주 햇빛이 좋아서 아직은 햇빛이 지금은 그늘이네요. 이따가 이제 햇빛이 지겠다. 근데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서 이 꽃은 너무 이뻐요. 아, 이름 몰라서 아쉽지만 이뻐서 한번 봤어요. 너무 이뻐요. 그리고 제가 열까 말까 하다가 들꽃, 제가 좋아하는 들꽃, 들꽃 좋아요. 너무 이뻐서 다시 한번 이쁘면 좋으면 보고 또 웃어. 우리 명풀 꽃도 지금 이제 거의 져가고 있어요. 에, 아유 아쉽다. 그리고 <laughs> 연약해 보이는, 가녀려 보이는 이것도 지금 꽃이 피려고 몽울이 졌는데, 이것도 꽃이 아이고 자기 나름의 할 일을 하느라고. 지금 가시가 꽃하고 같이 있어요. 그리고 꽃, 아유 은근히 이거 멋있네. 네, 이거 멋있어요. 이 지금 멋있어요. 보라꽃, 예, 보라꽃, 보라꽃. 나름대로의 스타일로 이렇게 다 태어났어요. 이뻐요. 아이고 이쁘네. 이렇게 보면 더 이쁘네. 또 잘 보일랑말랑하는 꽃인데 이뻐요.
근데 꽃이 졌네요. 이게 보라색 아주 이쁜 꽃인데 이것도 많이 졌어 이제 넝쿨. 예뻐요. 봄 같은 이 꽃이 키도 작지만 이렇게 무난한 꽃, 싫증이 안 나는 꽃. 아, 여기 있다. 아, 여기서 이제 보이네. 이제 노란 꽃이 핀다는데. 아, 이거 언제 피어요? 어? 언제? 일주일 후? 빨리 안 피나 봐요. 이뻐요. 이거 이름은 모르지만, 야, 이거 지금 매력 있는 고추 같은데 이름이 뭘까요? 아, 그리고 이제 국화, 가을국화, 들꽃. 얘는 들꽃이라고 하죠. 들꽃, 노란꽃. 제가 좋아하는 노란꽃. 아, 이뻐요. 수국? 수국일까요? 수국? 혹시 너무 많으면 실증나는데 이렇게 적당히 있으니까, 예, 적당히 있으니까 있는 꽃들이 돋보여요. 너무 많으면 우리가 냉이를 뜯어도 너무 많으면 못 뜯겠더라고요. 조금 이제 뜨문뜨문 해야지 너무 많이 질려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꽃들, 아유, 꽃도 이쁘고, 네, 이제 자꾸 얘도 이뻐요. <laughs> 아이고, 안녕. 또, 자, 이제 좀 피는 들꽃, 들꽃, 예. 아이고, 국화. 어떻게 이렇게 빨간색일까요? 참, 하나님의 그 솜씨는 대단하고, 제가 오늘도 이 키 작은 나 닮은 이 들국화, 키가 진짜 손가락 한 마디도 안 돼요. 정말 작은데 <laughs> 나름대로 세상에 태어나서 세상에서 나름의 몫을 하고 있어. 한 템포 쉬어가려고, 내 노래 네 박자 인생 한 템포 쉬어가려고 제가 또 영상을 열었습니다. 오늘 예뻐요. 자, 이렇게 예쁜 꽃들을 한 번쯤은 보고 느끼고 생각하고, 우리 인생은 지고 있지만 꽃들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예, 얘들도 지는 꽃은 다시 안 피겠죠? 이제 시들겠죠. 우리 인생은 나이가 하나하나 날짜가 지나면서 나이가 먹고 있어. 근데 굉장히 꽃을 바라보는 마음은 좋은 마음, 이쁜 마음. 안녕하세요. 예, 잘 하고 있어요, 영상. 예, 제가 차 한잔 드릴게요. 예, 사드릴게요. 너무 이쁘게 해놓으셔서. 아이고, 이게 얘는 가만있어 봐. 얘는 넝쿨이 좀 특이하네. 넝쿨이 몽우리가 이러면서 이제 꽃이 피나? 이상하다. 자, 좀 특이하네요. 꽃, 아니 꽃이 그래서 꽃 있는데, 이렇게 넝쿨이 지면서, 아니 넝쿨이 뻗으면서, 그래서 봐, 넝쿨이 뻗으면서 이파리가 형성하며, 이파리가 형성하면서 꽃이 피면서, 그래서 봐, 이파리가 먼저 꽃이 먼저 피는군요. 지금 보니까 몽오리야, 이게 몽오리. 자, 요거는 이제 좀 특이하네. 같은 나무인데 이 보라색 꽃이 피는데, 예? 보라색 꽃이 펴요. 그런데 넝쿨, 요 몽오리, 어허, 이게 어떻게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이게 이상하다. 같은 나무인데 한 나무예요. 이게 지금 한 나무. 자, 한 나무인데 꽃이 이렇게, 꽃은 보라색이야, 꽃은 결론이. 그런데 넝쿨이, 요렇게 내려뜨려지면서 이제 몽오리가 이렇게 딱 몽오리가 지면, 몽오리, 예? 몽오리가, 그럼 뭐야, 나무가 한 나무에서 꽃도 피고 몽오리 노란색 꽃들이 왜 조금씩 그 색깔이, 물론 우리 사람도 외모가 어릴 때와 조금씩 달라지듯이 얘들도 그런 모습이죠. 아, 좋아요. 이뻐요. 그리고 나는 이렇게 말랑말랑하는 거, 숨어있는 거 좋아해요. 저는 이렇게 큰 꽃들은 별로 관심 없어요. 이게 성격이 좀 와일드하달까, 그런 면이 화끈하달까, 그런 면이 있는데 꽃은 보일랑말랑하는 꽃을 좋아해요. 아, 이것도 굉장히 멋있는 넝쿨인데 참 노란 꽃, 이게 노란 꽃이 밭처럼 있으면 굉장히 우리 엄마들은 되게 좋아서 이 들꽃을 좋아해요. 이 다슬기가 이뻐서, 예. 다슬기가 이뻐, 그 이쁘죠? 예. 내가 요것 때문에 지금 열었어, 영상을. 너무 이뻐요. 얘 자세하게 한번 해볼까요? 나는 요런 걸 좋아해. 보일랑말랑한 거.
네, 맞아요.
보라색, 이 보라색 꽃이 보라색도 좀 보라라고 하기가 연분홍 보라 약간 이 굉장히, 예, 모여 있는 거는 이렇게 단순한데 얘가 하나로 보면 굉장히 이뻐요. 요 하나, 요 하나 한 송이라 그럴까? 그래서 이게
부추하고 파 그쪽에 꽃이네.
파, 부추. 이거는 수국. 아, 이거 이름을 모르네. 이름을 몰라. 자, 이렇게. 자, 예, 커피숍 정문에 오늘도 녹차 라떼 하나 해줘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녹차 라떼를 한 잔을 먹어봐야겠어요. 한 템포 쉬어가며, 우리의 인생은 정말 바빠져. 몇 시에 뭐 해야 되고 몇 시에 뭐 해야 되고 정말 하루가 분주하게 바빠요. 바쁘지만 한 템포 쉬어가는, 우리가 꼭 약속을 해야만이 차를 먹죠. 근데 <laughs> 저도 이제는 나이가 나이 많고 한 템포 쉬어가야겠다. 예. 이거 이렇게 너희 둘이 이렇게 꽃들 이거 둘이 같이 있으니까 이쁘네. 좋아요. 얘들이 뭐라고 속삭일까? 우리는 이 얘들의 그 언어를 모르니까 <laughs> 꽃들도 얘기한대요. 자기들끼리 꽃들도 얘기한대요. 저기 국화가 어제 지나가면서 여기 이제 늘 지나가는데 아쉬워서 그냥 서운해요. 꽃이 지면 뭔지 몰라도 서운해. 그래서 제가 여기 꽃이 많은 데는 질려서 꽃집에 가면 이렇게 열 수 있겠지만 그건 아니야. 이렇게 삭막한 이 건물 사이사이에 꽃이 이렇게 있다는 것이 중요하죠. 꽃집에 가면 꽃 많죠. 그게 아니고 나는 그냥 이렇게 세면 그 건물, 딱딱한 건물 속에 건물 있는데 꽃을 이렇게 펴놔서 이 마음이 정성이 대단해서 제가 찍습니다. 아저씨가 이렇게 꽃 관리를 잘 하세요. 새벽같이 이렇게 부지런히 하시고 어딜 가시는데 <laughs> 바쁜 일과 속에서 조금 더 부지런 펴서 이렇게 꽃을 가꾸셔요. 그 마음이 대단하시죠? 이렇게 사는 삶이 이렇게 살아야 돼요. 틈새에 나의 시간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드릴 수 있다면 부럽죠. 여기도 지금 꽃인데 이게 좀 조금 졌어요. 제가 보면서 조금 열을까 말까 했는데 국화 이제 몽울졌네요. 열까 말까 했는데 이제 많이 지고 있네. 예, 아, 아쉬워. 아쉽네. 자, 이상 한 템포 쉬어가는 네 박자 인생처럼 제 노래 트롯 인생처럼 네 박자 쉬어가자고요. 꽃을 보면서 좋은 생각하고 나쁜 생각은 우리가 살면서 나쁜 생각할 때가 또 안 좋은 기억이 많이 있잖아요. 싹 잊어버리고 꽃을 보면서 좋은 생각만 하는 뇌를 살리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